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실 그 주님의 이름을 함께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내 맘을 열어,
내 맘을 열어 주께 나가네. 두 손을 들고 주를 높이네. 내 모든 소망 주께 있으니 오직 주만 바라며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내 맘을 열어,
내 맘을 열어 주께 나가네.
두 손을 들고
두 손을 들고 주를 높이네.
내 모든 소망,
내 모든 소망 주께 있으니 오직 주만 바라며 예배합니다.
우리 모임 중에
우리 모임 중에 임하신 주님, 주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네. 우리 찬양 중에 거하신 주님, 우리 하나 되어 찬양 드리네.
내 맘을 열어,
내 맘을 열어 주께 나가네.
두 손을 들고
두 손을 들고 주를 높이네.
우리의 모든 소망이 주님께 있습니다.
내 모든 소망 주께 있으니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바라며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내 맘을 열어,
내 맘을 열어 주께 나가네. 두 손을 들고 주를 높이네. 내 모든 소망 주께 있으니 오직 주만 바라며 예배합니다.
우리 모임 중에
우리 모임 중에 임하신 주님,
아멘.
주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네.
우리 찬양 중에
우리 찬양 중에 거하신 주님, 우리 하나 되어
다시 한번 우리 모임 중에
우리 모임 중에 임하신 주님, 주가 우리 하나 되게 하셨네. 우리 찬양 중에 거하신 주님, 우리 하나 되어 찬양 드리네.
예. 오직 주님이 우리의 찬송의 이유가 되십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소리를 높여 주님 한 분만을 찬송하며 나아갑시다. 주께서 우리의
주께서 우리 찾아오셨네. 그 사랑이 날 살게 하셨네. 주를 높이세. 주께서 우리 구원하셨네.
여러분 믿으시죠?
나의 모든 삶 주께 속했네. 주를 높이세.
주께서
주께서 우리 찾아오셨네. 그 사랑이 날 살게 하셨네. 주를 높이세.
주께서
주께서 우리 구원하셨네.
아멘.
나의 모든 삶 주께 속했네. 주를 높이세. 우리 모임 중에 임하신 주님, 주가 우리 하나 되게 하셨네. 우리 찬양 중에 거하신 주님, 우리 하나 되어 찬양 드리네.
다시 한번 우리 모임 중에
우리 모임 중에 임하신 주님, 주가 우리 하나 되게 하셨네.
어,
우리 찬양 중에 거하신 주님, 우리 하나 되어 찬양 드리네.
내 마음을 열어
내 맘을 열어 주께 나가네. 두 손을 들고 주를 높이네.
내 모든 소망,
내 모든 소망 주께 있으니 오직 주만 바라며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소망 되신 주님, 우리의 찬송을 받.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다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많이 아쉽지만 그럼에도 은혜 가득한 이 시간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영상 끝까지 봤으면 좋겠어요. 영상 말미에 아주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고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잠시 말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아가서는 솔로몬이 지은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남녀 간의 사랑에 빗대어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나타내고 있기에 그 의미가 남다릅니다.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 여자가 이야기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는 자신을 표현하며 사론의 수선화, 골짜기의 백합화라 이야기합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어, 사론이라는 곳은 이스라엘 가운데 넓게 펼쳐진 대평원을 이야기합니다. 그 넓은 곳에 있는 수선화라는 것입니다. 또 많은 골짜기에 있는 백합화라는 것입니다. 바로 숱한 꽃들, 많은 꽃들 가운데 나는 그저 하나의 꽃에 지나지 않는다. 많은 여자들 중에 나는 그저 하나의 여자일 뿐이다. 지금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남자의 반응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어, 남자가 이야기합니다. 당신에 비하면 모든 여자는 그저 가시나무와 같다는 것입니다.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즉 어떤 여자도 당신보다 아름답지 않다. 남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성의 청소년 여러분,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와 허물 가운데 있건, 우리가 무엇이 모자라 보이건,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을 것만 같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사랑은 마치 사랑하면 모든 것이 다 아름답게 보이듯이 우리의 모든 허물을 감추는 그러한 사랑인 것입니다.
그 사랑 가운데 나아가는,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의 영향으로 우리가 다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를 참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사랑의 회복이 일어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을 내가 정말로 사랑합니다. 고백함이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솔로몬의 사랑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통해 반드시 영광 받으실 것이고 우리 모두와 우리 공동체를 더욱 사랑 풍성한 곳으로 가꾸어 가실 것입니다. 이 모든 축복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 나가세 모든 호흡의 주
새로운 한 주의 시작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 보내고 특별히 여러분 건강 조심하길 바래요. 매주 이야기하지만 마스크 잘 쓰고 다니고 사람들 많은 곳은 일부러라도 피해 다니고. 알겠지? 그럼 우리 다음 주에 기쁨으로 만납시다. 안녕!
주를 기뻐합니다. 예. 할렐루야. 우리 모든 맘의 주인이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아멘.